오니까 기억이 나요. 저번에 포장해 가서 먹은 것 같아요.
아, 포장해서 먹는 것도 맛있는데 사실 직접 먹으면 더 맛있거든? 근데 너가 지금 배가 부른 상태잖아.
아, 그죠. 지금은
음. 아, 저 포장. 네. 여기서 못 먹는 게 너무 아쉬운 거야. 여기로 왔는데. 중짜 하나 포장해 주시고요. 양배추 케요네즈 샐러드 같이 포장해 주세요.
와, 진짜 맛있겠다.
아이, 잘 먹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그러면 들어가자.
뭐야?
어? 지금 어딜 들어가요?
들어가자.
어, 왜, 왜 어디 가세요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도저히
그래. 대화로는 안 통해서 그냥 제가 들어갔어요.
잘하셨어요.
저희 강정 중짜 하나 주세요. 네. 내가 그냥 가려고 했는데 너 말이 아까 좀 짠했어. 아, 그때 와서 포장으로만 먹었다고 그 얘기가 좀 사무쳤어.
아, 아, 바로 먹어야 돼.
왜냐면은 진짜로 딱 맛있을 때 좀 너가 먹었으면 좋겠는 뭐 약간 그런 마음? 동생 생각도 나고.
왜 남 배려하는 척해?
어, 딱딱 네 마음이었어요. 봐봐, 이게 케요네스야.
아, 아, 이거 옛날 어릴 때 많이 먹었어.
케요네스 양배추인데 요거 요거.
어, 저 소스, 저 소스.
아우, 맛있는데 여기는 기본적으로 먼저 믹스를 해놓으셔가지고 이렇게 퍼서 주시거든? 이게 훨씬 뭔가 더 진해.
아.
음. 이거 있으면 닭강정이 안 매워. 일단 양배추를 좀 먹어. 이게 소화, 소화 촉진에 도움을 주거든?
소화 좀 시키겠습니다.
양배추 먹으면 위가 좀 편안해지죠.
응, 맞아요.
그렇죠.
음, 이거, 이건 먹을만.
맛있지? 음, 상큼상큼하지? 응. 이건 먹을 만하지. <laughs> 아니, 토스트 하나 먹었는데 왜 저러는 거야? 야, 근데 우리가 오늘 건강식으로 먹은 거야. 그 당근,